밥을 덜어서 작은 환 크기로 이제 만들고 가지고 소금을 듬뿍 넣어가지고 환 크기로 만든 거죠. 삼 일 만에 차돌박이 일주일 만에 완쾌가 됐다라고 그래요. 소금을 멀리하고 미네랄을 멀리하고 살아온 것들이 우리가 오늘날의 질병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번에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쓴 이 소금 혁명 환자의 반란이라는 책입니다. 소금을, 어떤 소금을 먹어야 되냐, 그리고 우리가 소금을 먹었을 때 어떻게 삶이 달라질 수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진짜 달라지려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라는 문제를 가지고 책을 썼습니다. 이건 생생하게 소금을 직접 만들고 사용해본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어있고 그거에 대한 어떤 과학적인 근거들을 가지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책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 소금을 다 비교를 하면서도 전 세계에서 가장 미네랄이 많은 소금, 해양 심층수로 만들고 그리고 그 바다의 미네랄이 다 살아있는 소금은 우리가 어떻게 만들고 그 소금을 먹었을 때 어떻게 우리 삶이 달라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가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한 내용이 있는데 하나가 동의설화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저희 아버님으로부터 전해들은 이야기를 토대로 해서 이렇게 재구성을 했습니다. 옛날 조선시대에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데 정확하지는 않아요. 중국의 황제의 딸, 황제 공주죠. 공주가 아파서 이제 병이 들었는데 중국의 의사들도 못 고치니까 이제 조선에다가 의사를 보내라 라고 이제 요청을 했다 그래요. 근데 이 상황을 전해들은 그때 당시 의사들은 저 병은 우리가 치료할 수 없겠다. 가봐야 치료 못하면 우리가 뭐 죽거나 이렇게 되니까 이때 이제 그때 잡혀온 가짜 의사, 돌팔이 의사가 있는데 얘를 대신 보내자라는 얘기를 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얘가 이제 대신 가게 된 거예요. 이 친구는 이판 사판이니까 간 건데 이 친구가 무슨 뾰족한 방법이 있겠습니까? 근데 가면서 내내 고민을 했지만 답을 못 찾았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내일이면 황궁에 들어가서 황제를 아련하고 공주를 진맥해서 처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그날 밤에 이제 마지막 밥상이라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그래서 밥상을 앞에 놓고 이제 생각에 잠기다 보니까 눈물이 흘러내렸는데 눈물이 이제 흘러내려서 입으로 들어가면 짠맛을 느끼게 된 거죠. 아, 이거다. 라고 해서 그 친구는 이제 밥을 덜어서 작은 환 크기로 이제 만들고 만들 때 가지고 소금을 듬뿍 넣어가지고 환 크기로 만든 거죠. 그걸 가지고 이제 돗자리를 바닥에 돗자리를 걷어니까 밑에 황토가 깔렸을 거 아니에요. 옛날에는 다 황토 바닥이었으니까. 거기다 다 굴린 거죠. 이걸 잘 곱게 포장을 해가지고 이제 그걸 들고 황궁으로 갔다 그래요. 그래 가가지고 공주만 진맥을 했지만 뭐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럴듯한 얘기를 하고 이거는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과 바다의 기운이 부족해서 생긴 병입니다. 처방약은 이겁니다. 그 환을 줬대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일주일 동안 식사 대접 받으면서 이제 맨날 들어가서 이거 먹으라고 했, 했겠죠. 근데 삼 일 만에 찾아보니 일주일 만에 완쾌가 됐다라고 그래요. 동양에서 온 의사란 동일한 칭호를 받아가지고 금이 환영하게 됐는데, 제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공주가 왜 병에 걸렸을까? 왜 치료가 됐을까? 원리라는 거죠. 공주는 구중궁궐에서 좋은 것만 알맹이만 챙겨 먹다 보니까 미네랄 부족, 소금 부족이 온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소금 덩어리에다가 황토의 미네랄 덩어리를 만들어가지고 먹였더니까 이제 낫다라는 얘기죠. 물론 이게 뭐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소금을 멀리하고 미네랄을 멀리하고 살아온 것들이 우리가 오늘날의 질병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소금에 대한 풍부한 지식을 가질 때 우리의 건강, 삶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이니까 한번 기회가 되시면은 구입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